요 시나노 골드 이십육 자근입니다. 키는 일 미터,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건 한번 가볼게요. 키는 일 미터 한 육십, 칠십 되네요. 육십에 칠십 사이 되고요. 굵기는 <clears throat> 보니까 요 약간 굵은 것도 있고요. 요거 약간 약한 것도 있고요. 나무 상태는 있습니다. 나무는 뭐 보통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. 뭐, 뭐 이십육 작은 시나노 골드입니다. 혹시 시나노 골드 이십육 작은 필요하신 분, 요게 총 지금 현재 열두 단 있습니다. 요게 열 단 있고요. 다른 데 두 단 더 있습니다. 뿌리는 현재 이렇습니다. 주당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. 시나노 골드 이십육 자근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됩니다.